예, 오늘 할 것은 구십구 일 생존입니다. 왜요? 왜? 아, 잠만, 잠, 잠, 잠만, 야. 아! 이야, 생존 게임 쩐다. 요런 생존 게임이 있다니 너무 쩌는걸? 근데 이거 지형이, 뭔가 지형이 왜 이상한 것 같지? 뭐, 어떠, 어디다가 해야 되는데 이게. 아, 아, 뭐야 얘네들. 아이, 아니 이런 말이 없었잖아. 너 뭐야? 아! 다음은 라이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